부총리께서는 지난 19일 기재부 국정감사에서 가계부채는 지난 5년간 500조 원이 늘었고 지난 정부에서 급증했다고 하면서 윤석열 정부에서 가계부채 주택담보대출이 폭증한 데에 대한 책임은 회피하고 논점을 이탈하는 답변을 하고 계셨습니다. 말로는 가계부채가 심각하다, 위험하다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심각하게 인식한다면 가계부채를 축소시키는 정책을 펴야 되는데 전혀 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윤 정부는 무더기 대출 규제 완화와 특례 보금자리론 출시로 부동산 담보대출과 가계대출이 커질 위험을 담보 삼아서 부동산 경기를 부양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가계대출이 2022년 3분기부터 줄어들기 시작해서 2023년 1분기에 1,739조로 저점을 찍었었습니다. 그러다가 2분기에 다시 10조 1천억이 증가하면서 1,749조 원으로 반등을 했고 3개월 사이에 주택담보대출만 무려 14조 1천억이나 늘었습니다. 아시죠? 가뜩이나 고금리로 부채 상환 부담이 큰 상황에서 윤 정부는 올 6월까지 주담보 대출을 폭증시켜 왔고 그 결과 주담보 연체율도 지난 5월 1년 사이에 20대는 0.41%로 2.2배가 늘었고요. 30대는 0.17%로 2.1배가 치솟았습니다. 전 연령대에서 2배 이상 연체율이 폭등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 20대 연체율은 더 높습니다. 평균보다 2배나 높은 수준입니다. 이렇게 20대 연체율이 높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합니까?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주담보 대출은 7월부터 9월까지 18조가 증가했고 3월부터 9월까지 7개월 동안은 무려 31조나 증가했습니다. 연초에 서민들 내 집 마련 돕겠다고 정부가 손실을 감수하며 저금리 상품을 만든 특례 보금자리론을 내놨는데요. 9억 이하 주택에 소득 제한 없이 최대 5억까지 최대 만기 50년으로 대출을 받게 만들어서 결국은 고소득층들까지 주택을 구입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특례 보금자리론이 흥행을 하니까 7월부터 은행들이 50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내놓았고 올해만 8조 3천억이 신규 대출되었습니다. 8월 달에만 4조 8천억이 대출되었습니다. 가계빚이 줄기는커녕 가계부채가 다시 역사상 최대로 증가한 겁니다. 은행 연체율도 0.43%인데 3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이고 주담보 연체율도 0.24%로 최고 수준입니다. 부총리께서는 가계대출과 주택담보대출 폭증에 대해서 어떤 책임을 느끼고 어떤 대책을 세우고 있습니까? 답변하십시오.
가계부채 폭등은 지난 정부 때 정말 엄청나게 있었던 겁니다. 윤석열 정부에서는 GDP 대비 가계부채 비율도 떨어뜨리고 있고 가계주택담보대출 아니 전 정부 탓이야 통계.
코로나가 있었고요. 이자가 1 내지 2%밖에 안 됐었어요.
의원님 제가 예, 숫자는 뭐 대한민국에 다 공개된 통계니까 제가 더 이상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상황이 다르잖아요. 왜 전 정부 탓만 해요?
전 정부 탓이 아니고 통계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잘하겠습니다. 가계부채 안정적 관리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책 기조를 갖고 가고 있으니까 의원님 걱정하시는 거 충분히 알고 절대 부채 더미에 빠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